안녕하세요. 세무법인 스타택스 윤현웅 대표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상품권의 경비 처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우선은 이게 경조사비랑 비슷해요. 뭐냐면 경조사비도 나의 뭐 친척이 결혼을 했다든지 아니면 뭐 돌아가셨다든지 뭐, 뭐 돌잔치를 했다든지 이렇다 해서 나에게 경비 처리를 해주는 게 아니라 그게 사업과 연관이 돼 있어야 돼요. 내 거래처 사장님이 결혼했다. 내 거래처 사장님의 누가 돌아가셔갖고 우리 거래처 차원에서 가서 뭐 경조사비를 지출을 했다라고 해야 이제 경비거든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경조사가 발생했다고 그냥 다 경비 처리가 되는 게 아니에요. 상품권도 마찬가지로 상품권을 매입해서 매입했다는 것만으로 경비 처리가 되는 게 아니라 매입해서 그거를 아까 말했던 접대 차원에서 거래처에 줬다 그러면 접대비가 되는 거고, 이거를 만약에 어떤 뭐 고아원이라든지 어디에다가 기부를 거기 상품권을 거기다 줬다 그러면 이제 이게 기부금이 될 거고, 만약에 불특정 다수한테 그 광고 차원에서 뿌렸다 그러면 이제 판매 촉진비나 광고 선전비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사실은 이거 살 때가 아니라 지출할 때 경비 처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사업과 연관이 돼야 되겠죠. 경조사비와 마찬가지로 사업과 관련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래처에 주면은 접대비일 거고, 뭐 불특정 다수한테 뿌렸다 그러면 광고비가 될 건데, 이거 기부금일 수도 있고요. 고아원 같은 데 이제 보냈다 이러면. 근데 만약에 직원한테 줬으면 어떻게 되냐? 그 원칙상 복리후생비가 아니라 급여예요. 왜냐하면 이 상품권은 유가증권으로 보거든요. 그러니까 현금하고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직원한테 현금 주면 뭐예요? 복리후생비가 아니라 그건 급여죠. 그래서 원래는 급여로 처리해야 돼요. 그래서 사 대 보험료와 근로소득세가 붙습니다. 이게 이제 원칙적이고, 우리가 신용카드로 상품권을 매입할 때 이 전표가 발생하잖아요. 뭐 땡땡 백화점, 뭐 신세계 백화점 얼마. 이거는 사실은 상품권을 매입했다는 증빙인 거지, 이거를 사업에 이 상품권을 사용했다는 증빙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사업에 실제로 지출할 때 거래처에 줬다 그러면 거래처 누구에게 줬는지 기록을 해두시면 굉장히 좋아요. 이게 법인에는 의무인데 개인한테는 의무는 아니거든요. 상품권 그 지급 대장이. 하지만 우리가 나중에 세무조사를 받았을 때 접대비를 인정받기 위해서는 그건 대장을 작성해 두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직원한테 줬다 그러면 급여 신고를 해두는 게 제일 안전하겠죠. 경비 처리됐을 때. 그리고 광고비 지출할 때 사실은 뭐 판매 촉진비 같은 개념인데, 광고비를 내가 괜히 지출하는 게 아니라 이 상품권을 누군가에게 광고 차원에서 지급을 한다 그러면 주로 이벤트를 통해서 지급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 길거리에서 모르는 사람한테 그냥 상품권 주고 끝내는 경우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벤트를 해서 거기에 응모한 사람한테 주기 때문에 그 사람의 인적 사항 정도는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광고비 지출 내역, 상품권 지출 내역에 거기에 추가를 하게 되면 나중에 세무조사를 받더라도 경비 처리의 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 다음에 이 상품권 자체는 간혹 이제 가장 많이 여쭤보시는 게 어, 일반 카드로는 구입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개인 신용카드는 안 되고, 예전에는 법인카드라고 불렸는데 내가 개인 사업자다 보니까 개인 사업자가 버-, 어떻게 법인카드를 갖고 있냐 이런 문의가 많아서 요즘엔 통칭해서 이제 기업카드로 많이 부릅니다. 그래서 기업카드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연간 원장님들이 가장 많이 지출하시는 경우가 보통 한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를 가장 많이 구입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런 상품권 살 일이 뭐가 있겠냐 싶지만 우리가 병원을 운영하다 보면 상품권을 매입할 일이 꼭 생겨요. 뭐 직원 생일 때도 뭐 지급해 주는 경우가 있고, 뭐 명절 때 거래처에 돌리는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상품권을 구입해서 지출을 하실 때 대장을 작성하시는 거를 좀 생활화 하시면 어 나중에 조사를 받을 때나 기타 사후 검증에도 굉장히 좀 유리한 면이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